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중앙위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함께 당선되신 문정복 의원님 그리고 이성윤 의원님, 안타깝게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우리 이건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못했지만 유동철 의원님 뜻을 잘 이어받겠습니다. 우리 정청래 대표님 중심으로 이재명 정부 성공, 그리고 내란 청산, 그리고 6.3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잠시 경쟁하고 싸웠지만 오늘부로 민주당 이름으로 다시 하나가 돼서 윤석열 정권 우리가 무너뜨렸듯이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확실하게 국민의힘 청산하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당선자분의 당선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성윤입니다. 먼저 한 달 동안 함께 해주신 네 분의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선거운동 기간 동안 전국의 많은 당원들을 뵀습니다. 당원들께서 말씀하신 거 내란 청산, 검찰 법원 개혁, 그리고 지방선거 승리, 조희대 수사 촉구, 그리고 당청청이 원팀이 돼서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어달라는 우리 당원들 요구를 마음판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 열악한 환경에도 열심히 해주신 이기진 보좌관을 비롯한 전주와 서울의 보좌진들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거 기간 동안 전국을 돌면서 약속드렸던 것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열심히 뛰어주신 전국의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보답하는 길은 정청래 지도부의 단단한 결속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견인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을 사랑합니다. 저 평당원이 최고위원이 되는 이 넓은 민주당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함께 꿈꾸는 민주당에서 우리 모두 함께 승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원 여러분 고맙습니다.